내 이름은 헤이. 얼굴도 성적도 지극히 평범한 중학교 일 학년 여학생이다. 그런데 며칠 전부터 나에게 아주 특별한 능력이 생겼다. 그건 바로... 주리야, 지우개 좀 빌려줄래? 어, 여기. 고마워. 그건 바로 학용품을 손에 쥐고 삼 초 이상 만지면 그 학용품 주인이 누굴 좋아하는지 보이는 능력이다. 보다시피 내 절친 주리는 우리 반 하민이를 좋아하고 있다. 주리, 너 포기한다더니 하민이 아직도 좋아하는구나? 뭐, 뭐? 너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다 아는 수가 있지. 아니, 포기하려고 했는데 자꾸 포기가 안 되잖아. 자꾸만 하민이 얼굴이 아른아른거려. 하민이 아직도 시온이 좋아한대? 내 생각엔 아직도 마음 있는 것 같아. 시온이한테 차였는데 아직도 좋아한다고? 하민이가 시온이 많이 좋아했었잖아. 아, 짝사랑도 이제 지겹다 지겨워. 내가 아직도 시온이 좋아하는지 알아봐 줄까? 뭐? 네가 어떻게? <laughs> 다 아는 수가 있지. <laughs> 여기가 하민이 자리지? 어? 여기 있다. 하민이 필통. 어디 한번 볼까? 어? 아무것도 안 보여. 그럼 이제 시온이 다 잊었다는 거네? 주리야, 하민이 이제 시온이 안 좋아해. 지금이 기회야. 뭐? 진짜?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사실은 나 며칠 전부터 이상한 능력이 생겼어. 학용품을 삼 초 이상 만지면 그 학용품 주인이 누굴 좋아하는지 보여. 뭐? 야, 말도 안 돼. 너 꿈꾼 거 아니야? 진짜라니까. 나도 신기해. 너 그럼 내가 하민이 아직 좋아하는 것도... 맞아. 네 지우개 만지니까 하민이 얼굴이 보이더라. <gasps> 대박. 어쩌다 그런 능력이 생긴 거야? 나도 잘 모르겠어. 그러니까 네 그 능력으로 하민이가 이제 시온이를 안 좋아하는 게 보였단 말이지? 어, 걔 학용품 만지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. 이제 시온이를 다 잊었다는 거지. 오케이, 접수했어. 고맙다, 친구야. <laughs> 어? 그럼 너도 확인해보면 되겠네. 어? 어, 근데 뻔하잖아. 우리 반 여신이 찜했는데 시간 문제지 뭐. 야, 그래도 모르는 거지. 한번 해봐. 아, 오늘따라 마루 더 멋있지 않니? 어제는 소속사에서 계약하자고 집까지 따라갔대. 정말?
아, 이러다 진짜 연예인 되는 거 아니야? 아, 안 되겠어. 얼른 내 걸로 만들어야지. 마루야, 너 진짜 기획사에서 캐스팅 들어왔어? 어? 어. 근데 거절했어. 왜? 한번 가보기라도 하지. 피지 엄청 큰 곳이잖아. 매직걸스도 거기 소속 아니야? 매직걸스가 누군데? 난 연예인엔 관심 없어. 아, 그럼 뭐에 관심 있는데? 어? 우리 반 공식 여신이자 공식 여우 시온. 몇 달 전 전학 온 마루에게 대놓고 꼬리치는 중. 아, 저 자신감 부럽다 부러워. 문제는 나도 마루가 전학 온 그 순간부터 첫눈에 반해버렸다는 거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. 이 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